여러분, 혹시 투자하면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좀만 더 버틸걸. 이거 오를 줄 알았는데 왜 팔았지? 조금만 더 참았으면 대박인데. 이런 후회들 한두 번쯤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특히 주식시장이 요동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더 커지죠. 매일매일 변하는 주가에 일희일비하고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서 손절매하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내 계좌는 마이너스를 향해 달려가고 투자에 대한 회의감만 쌓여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기 투자는 그냥 지루한 거 아니야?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데 계속 들고만 있으라고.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장기 투자는 결코 지루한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난 폭발을 준비하는 시간이라고요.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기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는 것처럼 말이죠. 씨앗은 땅속에서 조용히 때를 기다리지만 그 안에서는 엄청난 생명력이 폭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아무 변화 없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기업의 가치가 성장하고 복리의 마법이 작용하면서 미래의 폭발적인 수익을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출렁임에 흔들리지 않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믿고 꾸준히 투자한다면 언젠가는 분명히 그 빛을 보게 될 겁니다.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그랬잖아요. 10년 동안 보유하지 않을 주식이라면 10분도 보유하지 말라고요. 이 말 속에는 장기 투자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집중하는 대신 기업의 성장성과 미래 가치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혹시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에 투자한 이야기를 아시나요? 버핏은 1988년에 코카콜라 주식을 매수해서 지금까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이죠. 그 결과 초기 투자금의 16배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버핏은 코카콜라의 강력한 브랜드 가치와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믿고 투자했고 그 믿음이 결국 현실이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장기 투자의 힘입니다. 단순히 지루하게 기다린 것이 아니라 코카콜라라는 기업이 성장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그 성장의 과실을 함께 나눈 것이죠. 우리 주변에도 이런 성공 사례는 많습니다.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들의 10년 이상 장기 투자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상상하기도 힘든 엄청난 수익을 올렸을 겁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의 나스닥 100 ETF도 마찬가지예요. 13년 만에 10배나 상승하는 놀라운 성공 사례를 만들었죠. 이런 사례들을 보면 장기 투자가 얼마나 강력한 전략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런 성공적인 장기 투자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냥 무작정 오래 들고만 있으면 되는 걸까요? 물론 아닙니다. 폭발적인 수익을 위한 준비물들이 필요해요. 첫째, 기업 분석과 이해.
투자를 하려는 기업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좋아 보여서가 아니라 왜 좋은지를 알아야 합니다. 견고한 비즈니스 모델은 있는지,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가졌는지, 안정적인 수익과 배당 정책은 어떤지, 그리고 무엇보다 뚜렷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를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기업의 재무 건전성은 어떤지, 경영진의 역량은 충분한지 등등 마치 내가 그 기업의 주인이 된다는 생각으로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런 분석 과정이 단단한 뿌리가 되어줄 겁니다. 둘째, 인내심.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갑바라고도 표현하죠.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주식을 보유하는 인내심이 필요해요. 주가는 매일매일 오르내릴 수 있지만 기업의 가치는 단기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마다 팔았다 샀다를 반복하면 결국 수수료만 많이 내고 큰 수익을 놓치게 됩니다. 워렌 버핏의 명언처럼 내가 10년 이상 들고 갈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들고 있지 말아야 합니다. 이 인내심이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키워줄 거예요. 셋째, 분산 투자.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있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예상치 못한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기업이나 산업, 자산군에 분산해서 투자하면 하나의 자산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자산에서 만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비트코인, 테슬라 주식, 그리고 서울 부동산에 함께 투자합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처럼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해주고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처럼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거죠. 서로 다른 속성의 자산들이 모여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넷째, 정기적인 포트폴리오 점검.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되 불필요한 매매는 최소화해야 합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굳이 팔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했던 기업의 가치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면 과감하게 정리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무조건 오래 들고 가는 것이 장기 투자는 아닙니다. 기업의 펀더멘털에 문제가 생겼는데도 감정적으로 붙들고 있는 것은 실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배당금 재투자입니다. 코카콜라, 존슨앤드존슨, 리얼티 인컴과 같은 배당주에 투자한다면 받은 배당금을 다시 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마법 같은 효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그럼 장기 투자 시 피해야 할 실패 사례는 무엇일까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가 악화되었는데도 언젠간 오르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로 주식을 계속 보유하는 것. 둘째, 단기 시장 변동에 지나치게 신경 써서 성급하게 매도하는 것. 셋째, 지나치게 특정 기업이나 산업에 집중 투자해서 위험을 키우는 것. 넷째, 투자 원칙 없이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 이 네 가지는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들입니다. 장기 투자는 지루한 것이 아니라 폭발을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폭발을 위해 우리는 복리 구조를 만들고 분산 투자를 하며 감정 개입을 줄이기 위한 자동화된 시스템을 만들고 무엇보다 꾸준함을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 루틴의 힘을 믿으세요. JYP 박진영 씨도 그랬잖아요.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든 운동이든 독서든 기본적이고 지루해 보이는 것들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결국 정상에 오릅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고 나만의 투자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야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리스크는 시간에 녹아들어 수익으로 바뀌고 여러분의 투자 그릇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우리 모두 투자라는 씨앗을 뿌리는 성실한 농부가 되어야 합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처럼 우리가 꾸준히 뿌리는 투자 씨앗들이 언젠가 엄청난 폭발적인 수익으로 돌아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잊지 마세요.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는 바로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결국 성공으로 이끌 겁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현명함이 필요하죠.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꾸준히 투자하고 루틴을 이어갑시다. 장기 투자는 지루한 게 아니라 폭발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 폭발의 순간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